자, GS25C에서 파는 중경식 마라탕면 호기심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라황샹이라는데 가격은 2,000원이고 이제 한번 먹어보고 맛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소스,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다 조리됐는데 마라 소스를 넣어야 될 것 같아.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어우, 고춧가루. 자, 이렇게 고춧가루를 넣었고요. 중국 그 양꼬치집 냄새가 좀 나는데, 향신료. 양꼬치집 갔을 때 그 양꼬치 소스 그 향신료 냄새가 좀 강하게 나는데, 일단은 섞어서 맛이 있을까? 실패하면 2,000원 버리는 건데. 근데 일단 비주얼은 <coughs> 요렇게 생겼고, 굉장히 빨갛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나는 이제 양꼬치 집에서 나는 향신료 딱 그 냄새가 나는데 입맛에 맞을지 모르겠네. 일단 그렇게 못 먹을 정도는 아닙니다. 그냥. 은근히 매워. 국물을 한번 먹어봐야겠다 이거. 근데 국물이 양이 엄청 많아. 이게 마라탕면인가?
뭔가 양꼬치 그 향신료를 라면에 많이 넣어서 먹는 느낌이네. 다시 사 먹을 것 같진 않은. 마라탕면을 옛날에 먹었던 마라탕 건두부가 많이 들어간 마라탕면을 생각하고 산 건데 실패한 듯. 기본적으로 그 소고기 라면 스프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아예 못 먹을 정도 아닙니다. 근데 그 향이, 이 양꼬치 그 향신료의 향이 <coughs> 좀 강해. 음. 나는 중국 쪽보다는 탄탄면이 더 맛있는 것 같아. 탄탄면 같은 거는 사발면으로 안 나오나? 2,000원짜리 사발면인데 재구매 의사 없음. 예. 이렇게 막 으악, 이게 무슨 맛이야 이런 거까지 아닌데, 네. 다시 생각날 것 같지는 않은 맛. 음. 아, 이런 맛이구나. 약간 이 정도? 음. 이런 맛이구나. 약간 이 정도 느낌이야. 이런 맛이구나. 이 정도 느낌이야. 아, 마지막으로 국물 한번 먹고. 아, 아, 다 먹었다. 어, GS25 라왕샹 중경식 마라탕면 리뷰 끝.